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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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여러분, 시간도 자산입니다. 영상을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고 자산을 아끼세요. 안녕하십니까, 닥터구구입니다. 제가 카페에서 한 시청자분께 제보를 받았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카카오 메이커스를 플러스로 친구 추가하면 이천 원을 주고 그 이천 원으로 상품권을 살 수가 있더라고요. 실제로 해보니까 교환에 성공해서 아, 이걸 유튜브에도 알려야겠다라고 영상을 찍었었는데 영상을 다 찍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벤트가 사라졌더라고요. 분명히 이십칠 일 오전까지는 이벤트 참여가 됐고 이천 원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십칠 일 오후부터는 참여가 안 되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안 됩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영상을 올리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이 항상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 정보 전달의 시간을 좀 줄이면서도 더 좋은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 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도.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정보를 알려드릴 것이냐면 어, 앞에 예시로 말씀드렸던 카카오 메이커스의 경우와 같이 요즘은 이렇게 각종 이벤트에 참여하면 기프티콘으로 상품을 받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기프티콘에 대해서 좀 다루어 볼까 합니다. 오해하실까봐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말씀드리는 현금화를 해야 하는 기프티콘의 범주는 쓰지 않을 기프티콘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굳이 기프티콘을 쓸 수 있는데 현금화를 하기보다는 받았는데 쓰지 않거나 이벤트로 얻고 사용하지 않는 그런 기프티콘을 현금화하라는 말씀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선물로 받거나 이벤트로 받은 기프티콘을 쓰지 않고 방치해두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들고 있는 것보다는 현금화를 해서 재투자를 하거나 스스로에게 필요한 상품을 사서 사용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자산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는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기프티콘으로 자산을 들고 있으면서 가치를 하락시키는 것보다는 예금, 적금, 주식 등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곳에 투자하는 게 좋겠죠. 아니, 얼마 되지 않은 돈으로 이게 무슨 투자냐. 하지만 이렇게 작은 돈이 모여서 그리고 이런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작은 돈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 나중에 큰 돈도 잘 관리하기 때문이죠. 기프티콘의 원활한 현금화를 위해서 우선 기프티콘을 두 종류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 카카오톡 선물함에 있는 기프티콘과 두 번째로는 사진으로 저장되어 있는 기프티콘입니다. 우선 내 카카오톡 선물함에 들어와 있는 기프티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선물함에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기프티콘을 말하는 겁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기프티콘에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기프티콘 유효기간의 만료가 다가오면 카카오톡 측에서는 메시지를 보내주고 원한다면 삼 개월 단위로 기프티콘 연장이 가능합니다. 또한 유효기간이 지나서 사용할 수 없게 된 기프티콘의 경우에도 구십 퍼센트 가격으로 환불을 받으실 수가 있죠. 그 반면에 사진으로 저장이 되어 있거나 핀번호만 있는 기프티콘은 기간을 연장할 수도 없고 환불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이런 기프티콘들은 사용하지 못하고 기간이 지나버리면 완전히 종이 조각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자신이 사용할 기프티콘이 아니라면 미리미리 현금화를 해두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기프티콘 현금화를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금화를 하는 방법도 정말 많고 받을 수 있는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비교해보면서 어떤 방법이 가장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인지 알아보시죠.
우선 가장 유명한 중고거래 카페인 중고나라 카페와 모바일 앱인 번개장터에서 기프티콘이 원래 가격의 몇 퍼센트에 팔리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중고장터에는 크게 개인 구매자들과 전문 구매 업체들이 있는데 우선은 전문 구매 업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인 구매자와 전문 구매자들이 명시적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은 아니고 이건 제 개인적인 좀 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와닿지 않을 수가 있는데 예시를 보시면 좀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그냥 딱 보면 아, 이건 전문 매입 업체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중고나라 검색창에 기프티콘 구매라고 검색을 해봅시다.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리스트들이 뜨는데 여기서 전문 업체들을 구별하려면 몇 가지 특징을 알면 됩니다. 먼저 반복적으로 같은 내용의 글을 올리며 모든 기프티콘 구매, 무한대 매입 등의 단어를 사용합니다. 제가 보기엔 뭐 이 글이 전문 업체들이 올려놓은 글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니나 다를까 전문 업체가 맞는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게시글의 형태도 굉장히 짜임새 있게 쓰여져 있습니다. 이분은 기존 기프티콘 가격의 육십오 퍼센트에 구매를 하시네요. 다른 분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의 가격대로 구매를 하고 계셨습니다. 사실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 전문업체라고 표현을 했지만 뭐 대단한 엄청난 집단 같은 게 아니라 기프티콘의 시세 차익을 통해서 이득을 얻는 그런 개인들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업체들이 사기꾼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비교를 위한 목적입니다. 실제로 이런 전문 업체분들은 가격을 조금 싸게 구매하시긴 하지만 거래가 진행된 속도가 빠르고 오히려 개인 구매자들보다 사기의 확률이 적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임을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이런 전문 업체들은 기프티콘을 육십오 퍼센트 정도 가격에 매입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런 중고장터의 개인 판매자들입니다. 아시겠지만 사실 개인 판매자분들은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상품의 종류도 너무 많아서 기준을 잡기가 좀 애매했습니다. 그래서 검색량이 가장 많고 거래도 자주 일어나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기준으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분석을 해보니 이 사천백 원짜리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기준으로 대부분의 거래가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에 발생되었습니다. 파는 사람이 급하게 팔면 삼천 원에 거래가 되고 여유롭게 팔면 삼천 원 정도의 거래가 됐으며 이를 퍼센트로 따져보면 칠십삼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사이의 가격입니다. 아까 전문업체들이 육십오 퍼센트 가격에 거래를 했으니 그것과 비교하면 약간 더 비싼 가격이죠. 혹시 몰라 한 개를 더 분석해봤습니다. 팔천이백 원짜리 베스킨라빈스 파인트 아이스크림의 기프티콘의 경우 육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사이에 거래가 됩니다. 퍼센트로 환산해보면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사이 금액입니다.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보다 좀 더 가격을 잘 쳐주죠. 아마 스타벅스 기프티콘에 비해 베스킨라빈스 기프티콘의 수요가 많거나 공급이 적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대 개인으로 기프티콘을 판매하면 평균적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을 받을 수 있다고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도 기프티콘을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기프티콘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여러 업체들이 나오고, 제가 영상을 제작하며 알아낸 업체로는 기프티스타나 니콘네콘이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기프티스타의 경우 삼십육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니콘네콘의 경우 십만 명 정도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생 업체들보다는 좀 오래된 업체들이 신뢰도도 높고 안전성도 뭐 조금 높겠죠. 이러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업체들은 좀 더 전문적입니다. 기프티콘의 종류를 선택하고 사진을 보내주면 남은 유효기간에 따라 자동으로 가격이 책정됩니다. 이 부분은 사람이 검수하는 곳도 있고 챗봇이 검수하는 곳도 있어서 그런 업체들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기프티스타의 경우 오전에 판매를 하면 오후에 입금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니콘네콘의 경우에는 이 일간의 정상기간을 거쳐서 입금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업체가 제일 좋다 이렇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업체들의 매입 가격을 비교해보고 가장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판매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다만 이렇게 플러스 친구 업체들에 파는 경우 중고나라에 파는 것보다 간편하지만 그만큼 가격을 더 싸게 팔아야 합니다. 심하면 오십 퍼센트 이하의 가격에 매입하는 경우도 있고, 당연히 상황에 따라서 품목에 따라서 매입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중고나라의 업자들에게 판매하는 방법, 중고나라 개인에게 판매하는 방법, 플러스 친구에 등록되어 있는 업체들에게 판매하는 방법 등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가장 효율을 내려면 여러 가지 업체들 중에 가격이 제일 높은 업체들에 판매하면 되겠죠. 뭐 단순히 요약해보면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본인이 시간이 많고 높은 가격에 팔고 싶으면 중고나라의 개인 장터에 팔면 되고, 본인이 시간이 없고 그냥 대충 빨리 팔아서 현금화를 하고 싶으면 여러 가지 업체들의 가격만 약간씩 비교해보고 가장 높은 가격을 주는 업체에게 판매하면 되겠습니다. 또다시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이놈들은 이 많은 기프티콘을 구매해서 어디다 쓸까? 싸게 구매하는 것 같긴 한데 이걸 마땅히 쓸 데가 있나? 궁금합니다. 이렇게 기프티콘을 매입한 업체들은 기프티콘을 할인해서 판매하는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는 기프티콘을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좀 꿀팁이 될 것 같네요. 플러스 친구에 들어가서 여기 스토어를 클릭하시면 기프티콘몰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기프티콘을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제가 무엇보다 놀랐던 거는 땡처리 상품, 마감 임박 상품, 이렇게 당장 유효기간이 일주일, 한 달 내로 나온 기프티콘을 판매하는 코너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 보니까 상품을 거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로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시간이 마침 저녁 먹을 시간인데 할인한 김에 배도 고프고 해서 저는 그냥 교촌 치킨 이거 허니 오리 웨지 감자 세트를 시켜봤습니다. 원하는 기프티콘을 클릭하고 계좌 입금을 하니까 바로 기프티콘이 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기프티콘으로 치킨을 시켜 먹어봤는데 매장에 전화해서 기프티콘 코드를 불러주니까 그냥 주문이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쉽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치킨을 시켜 먹거나 뭐 예를 들어 버거킹, 케이에프씨 이런 데 갈 때 굳이 제 돈 내고 상품을 살 필요 없다는 거죠. 이런 업체들에서 파는 기프티콘을 사서 이용하면 매번 상품이나 음식을 살 때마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그걸 구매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쌓이고 쌓이면 아마 좀 큰 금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물론 기프티콘을 현금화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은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데 쓰는 게 아닌가 싶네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프티콘을 현금화하는 방법과 어쩌다 보니 싸게 구매하는 방법까지 다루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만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닥터구구입니다.
구구구구구.